마이클 조던이 최초로 뭐를 했을 때? 은퇴했을 때 프로 농구에서 그는 가장 위대한 선수였지. 전 세계에서. Finely라고 하는 것은 섬세하게라고 번역하면 되고 섬세. Tuned라고 하는 건 다듬어졌다는 얘기니까 마이클 조던은 섬세하게 다듬어진 운동선수. 몇 년 동안 농구를 하느라. 그러면 은퇴를 한 시점이 ed붙은 과거라고 한다면 농구를 했다는 얘기는 은퇴하기 전이니까 과거보다 더 먼 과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는 대과거 개념으로 들어가야지. had 플러스 pp. 은퇴를 하고 나서 그가 되고 싶었어. 이번에는 농구가 아니라 야구선수. 야구라는 스포츠는 그닥 고등학교 다닐 때 굉장히 잘했던 스포츠거든. Excel이라고 하는 건 그냥 뛰어나다라고 번역하면 되는데, 자, 요것도 지금 고등학교 때라는 얘기는 농구 은퇴하기 전 상황이니까 이번에도 대과거 had 플러스 pp. 자, 야구선수가 되기 위해서 배웠지. 훌륭한 야수가 되는 법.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문제는 타격의 문제가 있었어. 타격의 문제가 있었다. 그가 충분히 연습을 안 했던가? 그건 아니야. 그러면 타격의 문제가 있었던 것은 어떤 문제였냐면 신경학적인 문제고 생리학적인 문제였던 거지. 마이클은 자신의 뇌와 자신의 신경과 자신의 근육을 훈련시켰던 거거든. 특정 방식으로. 뭐를 하기 위해? 농구를 하기 위해. 아, 그러면 이것도 은퇴하기 전 상황이니까 한 번 더 대과거로 들어가야 되겠구나. 그럼 얘들아, 여기서 말하는 타격의 문제가 있었는데 그 타격의 문제는 충분히 연습을 안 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그의 신경학적 문제였고 오로지 그의 생리학적 문제였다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거니? 그가 자신의 뇌와 자신의 신경과 자신의 기- 근육을 훈련을 시켰는데 어떻게 훈련시켰냐면 농구를 하기 위해 훈련을 시켰던 얘기지. 그러니까 농구를 하기 위해 최적화된 뇌, 농구를 하기 위해서 최적화된 신경과 근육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태를 가지고 전혀 다른 스포츠인 야구를 하기에는 무리가 있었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말하는 신경학적 문제와 생리학적 문제가 바로 이런 걸 가리키는 거야.
뇌와 신경과 근육을 훈련시켜서 농구를 하도록 최적화된 상태로 만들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는 야구는 도저히 적응을 못했던 거고. 이해되니 무슨 말인가? 신경학적 문제였다. 생리학적 문제였다. 무슨 말일까? 뇌, 신경, 근육을 농구를 하도록 훈련시켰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와 같은 상태의 뇌나 신경과 근육을 가지고는 야구를 잘한다는 건 좀 무리수가 있었던 거지. 다 썼지? 그래서 야구를 하기로 결심한 상태에서 그는 가리켰다고, 그들에게 새로운 방식을. 그렇지만 그들은 빠르게 반응할 수가 없었던 거야. 그러면 마이클 조던이 새로운 방식으로 기능하도록 가르쳤던 그들이라고 하는 건 누구를 가리키는 거니? 그동안의 농구를 담당했던 자신의 뇌, 자신의 신경, 자신의 근육을 얘기한다고 봐야지. 이해됐지? 자, 화살표 이렇게 찌르고. 자, 그러면 찾아 쓰라고 그랬네? 뇌, 신경, 그리고 근육들. 이렇게 찾아 써주면 되겠지? 자, 다 썼지? 어쩔 수 없이 야구가 안 되니까 야구 포기하고 되돌아간 거야. 다시 농구로. 되돌아가다 go back은 항상 이렇게 to와 만나게 되는데 문제는 to가 나왔으니까 동사를 원형으로 쓸 거냐, to 플러스 동사 원형 부정사, 아니면 동명사를 쓸 거냐, 그 문제지. Go back to 어디 어디로, to 이하가 한글로 어디 어디로. 예를 들어 학교로 돌아가다, 가정으로 돌아가다. 아, 명사였구나. 그럼 이 자리에 동사가 들어갈 땐 동사가 명사의 형태인 동명사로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to가 나왔다고 해서 원형을 쓰지 못하고 이렇게 ing 처리가 돼야 되는 거지. 그리고 돌아간 농구에서 여러 해 동안의 훈련이 이랬다. Pay off를 능동태로 쓸 거냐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로 쓸 거냐인데 일단 pay off의 뜻부터 결정해야 돼. 만일 여러분들이 pay off를 일 번 뜻으로 쓰고 싶다. 을를이 필요한 타동사. 여러분이 pay off를 이 번으로 쓰고 싶다. 을를이 못 들어가는 자동사.
여러 해에 걸친 훈련이 값았나 효과가 있었을까? 효과나 성과가 있었던 거야. 자동사야, 자동사. 그러면 결국 자동사를 가지고 수동태를 만들 수는 없는 일이니까 아무리 여러 해에 걸친 훈련이 주어 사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능동태로 들어가야 되고, 그러면 주어가 이미 존재했네? 주격관계대명사 안 되고, 동사는 우리가 자동사라고 이미 확인했으니까 자동사는 목적어가 있어야 되나 없어야 되나? 없어야 되지. 목적어 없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쓸 수 없잖아. 주격도 안 되고 목적격도 안 되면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관계부사고, 아까도 말했지만 장소를 나타내는 관계부사는 뭘로 바꿀 수 있다? 전치사 in을 결합시킨 관계대명사 which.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열심히 where라고 공부를 했는데 정작 시험에 in which가 나왔다. 당황해하지 말라고. 충분히 그럴 수 있으니까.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자, 다시 한번. 타격에 문제가 있었지. 연습을 안 했던 것이 아니고 타격에 문제가 있었던 건 순전히 신경학적, 생리학적 문제. 무슨 말? 그동안에 자신의 뇌와 신경과 근육을 농구를 하도록 훈련을 시켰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상태의 뇌나 신경과 근육을 가지고는 야구를 못하지. 여기서 말하는 신경학적, 생리학적 문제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뇌와 신경과 근육을 농구를 하도록 훈련을 시켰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화살표가 이렇게. 그들을 아무리 훈련시켜도 효과가 없었다. 그러면 그들이라고 하는 건 농구에 최적화된 뇌와 신경과 근육을 가리키고. 이해됐지? 자, 통과.